우리 발을 찍고 있어. 네. 2층, 2층. 도착. 뭐야? 아.
안 사야 돼.
아, 다른가? 아, 다 똑같은 거구나.
응.
이것도 빨간색밖에 없어?
응. 빵 밖에 없어. 이거는 얘인가 보다.
아, 얘는?
나는 이거.
아, 귀여운데? 얘는 이렇게.
그거 컵 물
아, 얘는?
있어.
왜 나도 이거 있어.
그거잖아. 스크 같은 거.
이거 그거.
와, 근데 1,500원이야?
응. 아, 이거?
뒤에 보니까
아.
하나 가져가야겠다.
아니, 이건 필요 없어?
이게 뭔지 아니면 뭐야?
아닐걸?
그거
노커버. 우와.
얘는 그건가? 두꺼운데? 찾아볼까? 이게 뭔지를 모르겠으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게. 뭐, 귀엽네, 이것도.
힘이 없어, 지금.
<laughs> 배고픕니다.
힘 다 떨어져.
이게 뭐죠? 맞나봐. 와우, 와우, 와. 귀여워. 귀여워. 연필깎이?
음. 귀여워. 음. 귀여워. 이거. 이거는 땡. 뭐 잡았어? 응. 네. 비둘기 뭐야?
아이고.
그래도
지금 뭐해?
<laughs> 그래도
주사람. 귀여워.
안전빵 있는 사람이 없어 그래도.
우와. 맞아, 맞아. 우와. 마트 왜 이렇게 귀엽냐? 얘는.
아, 오늘 마스킹 테이프 많이 썼잖아요.
<laughs> 어, 여기도 있다, 귀여운 거. 나 요즘 이런 거 산다고.
아, 그 귀여워. 그렇게 흰색으로 있는 거. 망퉁망퉁하니 귀여운 거. 나 하울 보면은 흰색 있는 거 많이 사잖아.
나 요즘 이런 거 많이 사.
귀여워. 근데 포인트로 하나. 이것도 귀엽다.
야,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데코로. 이거는 주말 한정. 얘는 일상 여기저기.
일단 세 개 다 갖고. 귀여운데?
귀엽지? 되게 귀엽다고. 얘네 와인 마트에도 있는데 저거 마트에 있는데 여긴 없네. 아, 귀여워. 와, 귀엽다. 저 팩도 예쁘다.
이거?
어. 얘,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거 귀엽지.
귀여워. 아, 여기 스크랩 좀 있네.
접시 사야 되는데.
21,000원.
어?
21,000원. 21,000원.
저 접시.
응. 한 개밖에 못 가져가.
한 개만.
가난해서.
<laughs> 하나만. <laughs> 이거.
이게
응. 얘도 팩 있네. 짠. 아니요. 아하. 음. 음.
특유의 냄새는 여전하네. 그치?
이건 무슨 그 향 피우는 그 냄새 아니야?
그런가?
요 향 냄새 아니야? 사과 살까 딸기 살까? 사과.
뭐지? <laughs> 아주 열심히 고민 중이었는데.
귀여워.
<laughs> 눈사람.
스누피 집게도 귀엽다.
단추 같아. 그렇지 않아?
그러네. 뭐야.
언니가
내가 찍어줘?
그래? 소리는 시끄러워서 많이 안 들어갈. 짜란.
짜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짜란,
알배기. 언니가 좋아하는데.
짜란.
귀여워. 뭐 또 있어?
아, 두 장일걸?
귀여워, 진짜.
So cute.
So cute, so cute. 되게 귀여워.
제발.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아, 겨울.
겨울 준비해야지.
아, 준비해야지, 준비.
준비해야지. <laughs> 아직 여름도 안 왔지만.
여기, 여기. 귀여워. 귀엽습니다. 아, 아니.
이 언제적 허니홀이냐고.
진짜 완전 초반생. 댕댕이, 귀여워. 댕댕이 귀여워. 초코 아니야? 초코 아니?
그래서 샀는데 하나도 못 썼어.
버블, 버블. 완전 투명 버블이야?
언어 디스크.
보라색이야?
무슨 색인지 모르겠다.
아, 그니까. 개 많아. 근데 이거 은근 잘 쓰이더라, 이거. 그냥 새 거 아닙니까?
근데 두 세트씩 사가지고.
쩌냉. 아, 레인보우, 이제 여름 아닙니까?
쓰실 때가 됐죠?
돌았다, 돌았다. 다 한 세트잖아?
이거, 이거 진짜 초반.
그냥 한 세트인데. 나 이거 처음 봐. 이 재질 처음 봐.
이거 완전 첫 시리즈일걸?
아, 진짜?
파스텔? 저 두 개만 남아있더라고.
우와, 나 이거 처음 봐.
저것도 크리스마스인가?
나 검정 처음 봐.
그것도 중간에 소문자 있었는데 소문자는 내가 한두 개씩 써가지고 새거 걔 하나 있더라.
쩐다, 쩐다. 개 좋아, 개 좋아.
나
그리고 푼다샤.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우쭈쭈 귀엽다고.
귀여워, 귀여워.
여기 위에 쓴 것 같지만 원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없을걸? 아마도. <laughs> 내 기억엔.
설빙 먹을 때 쓸게. 하루몬 개 좋아. 하루몬.
아르모.
팍팍 쓸 수 있겠구만. 아주 좋아, 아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요.
나 이거 없는데.
아, 다행이다.
귀여워.
장영수.
감동.
겐동.
귀여워. 걔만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닙니까? 잘 쓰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다 쓰지 못하니 열심히 써주십시오.
개 좋아요, 개 좋아요.
물론 저건 신발이긴 한데.
아, 신발 빼면.
<laughs>
<laughs> 어.
그래도 꽤 샀어. 한 5만 원 되지 않아? 빠른 쇼핑.
쇼핑 파티. 예.
그러면 이제 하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솜언니가 선물로 줬던 건데 카페에서 뜯어봤던 거고요. 제가 사온 거는 요렇게인데 제가 들렸던 순서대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온유어마인드. 온유어마인드는 이렇게 마테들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팝업에서 사온 거고 이거는 온유어마인드 매장에서 사온 건데 같이 볼게요. 그리고 이거 두 개는 덤으로 받아온 스티커고요. 이거는 완전 기본적인 마테인데 빨간색 배경에 온유어마인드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매장에도 이 제품들이 있었는데 제가 마음에 드는 것만 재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색깔은 못 사왔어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2,500원. 이 마테는 여기 도형들이 하나씩 있는 마테입니다. 이렇게 쭉 붙여서 써도 괜찮을 것 같고 한 칸씩 잘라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테이프들이 꼬깃꼬깃하게 있는 실사 같은 모습을 줄줄이 네 가지 색상이 반복되는 마테입니다. 이게 스티커로도 있고 마테로도 있어서 어떤 걸 살지 고민을 하다가 이걸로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스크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비옥에서 사온 거. 비옥에서 뜻밖의 지출을 많이 했는데 마테부터 볼게요. 이거는 hand in glove 마테고요. name tag고 이게 1번이랑 2번이 있는데 이건 2번입니다. 이거는 name tag 이렇게 가운데 글씨 쓸 수 있는 곳이 비워져 있는 이런 name tag이고 이렇게 은근 많아요. 이렇게 6개가 반복되는 마테입니다. 다음은 스티커들. 생각보다 비옥에 예쁜 브랜드들 입점이 많이 돼 있어서 많이 샀어요. <laughs> 먼저 소소히히. 여기에 테니스가 있어가지고 이거 사고 싶었거든요. 요거 갖고 싶어서 구매를 한 건데 이거 주제가 weekend예요. 그래서 주말에 뭐 쉬고 놀고 먹고 하는 요런 주제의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식물 기르는 건데 식물에 물도 주고 가꾸는 건데 초록색으로 색깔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귀여워요. 그다음에 요거 두 개. 여기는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데코보코입니다. 먼저 이거는 먹을 거. 밥부터 해서 뭐 디저트랑 음료수 다양하게 있는데 이게 크기가 작아서 공간 채울 때 쓰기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해왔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게 완전 데코. 얘보다 훨씬 작은 사이즈로 다양한 이런 물건들이 있어서 데코로 뿌려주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핸드인글러브. 핸드인글러브 스티커는 제가 겨울에 많이 샀었는데 보니까 다 겨울 테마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도 쓸 수 있는 주제로 골라왔습니다. 해피룸 스티커에서 집에 관련된 가구들, 소품들 있는 이런 스티커고요. 집 꾸미기 할 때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핸드인글러브 스티커인데 비즈 스티커예요. 4개나 들어있구나. 좋네. 원형 스티커고요. 이렇게 떨어집니다. 크기가 이렇게 큰 것부터 그 다음 사이즈, 그 다음 사이즈, 제일 작은 거. 이런 거는 배경으로 써줘도 좋고 메모지 고정할 때 써도 좋은데 얘는 스케줄러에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2,500원이거든요. 가성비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은도러블에서 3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핑크팩이고 핑크 색깔을 주제로 이렇게 그림이랑 글씨랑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스크랩하면 검정이나 파랑 이런 주제들이 많은데 이거는 핑크색이라서 그냥 저 평소 다꾸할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하늘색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게 귀여워요. 이렇게 노랑도 잘 어울리고 이런 투명 스티커도 같이 있습니다. 다음은 판 스티커인데 글씨랑 사진이랑 이렇게 한 칸씩 들어가 있는 스티커입니다. 딱 은도러블만의 이런 감성 귀여워서 구매를 해봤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판 스티커인데 이런 손을 주제로 한 스티커예요. 그래서 이것도 원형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 스티커가 판 스티커 치고 비싼 편이거든요. 2,700원? 그래서 많이는 못 사왔는데 그래도 예쁘긴 예쁩니다. 마지막으로는 수바코인데 이거 두 개는 여기 지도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받아온 거고요. 수바코에서는 요렇게 사왔는데 요거는 덤으로 받은 스티커고요. 그리고 요거는 틴 케이스입니다. 선물하려고 산 건데 여기 그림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마트에서 장 보는 요런 컨셉이고 이쪽에는 스티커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런 틴 케이스는 이것저것 넣어놓기 좋으니까 잘 활용할 것 같아서 선물용으로 구입을 했고 요거 두 개는 집게예요. 과일이랑 채소 집게들이었는데 이렇게 두 개에 3,000원이었나? 그랬고 저는 사과랑 바나나를 사왔습니다. 이렇게 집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마테. 이것도 핸드인글러브 제품인데 이게 비옥에는 없었는데 수바코에는 있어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거는 와인을 주제로 한 마테인데 이렇게 같이 먹을 올리브랑 뭐 버터랑 와인 잔이랑 와인이랑 이런 까나페랑 치즈, 뭐 하몽, 그리고 빵 이렇게 반복되는 마테입니다. 여기까지 요렇게가 한 패턴이고요. 이거는 전에 몬드님이 한번 구매하셔서 저 조금 소분해 주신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도 사고 싶었는데 간 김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스크랩하면 이렇게 생겼고 와인병은 요거랑 요거랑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하울을 다 해봤습니다. 이렇게 <laughs> 많이 살 생각은 없었는데 오랜만에 오프라인 가기도 했고 실물로 보니까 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또 왕창 <laughs> 사왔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